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기분 어떠세요 오늘? 첫 경기잖아요.
몽글몽글하네요. 적당한 긴장감과 설레임.
만반의 준비를 하고 오셨는지.
저희 막내 근준이 정말 기대됩니다.
네, 저도 기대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막내 근준이 여기 있었네요.
안녕하세요.
어떠세요? 어떠세요, 기분?
괜찮습니다.
아, 진짜. 또.
힘들어, 힘들어.
<laughs> 아니, 근데 선수분들 이제 오셨는데 왜 청조 선수는 먼저 와 있었어요?
열정파, 열정파. 루틴이에요, 루틴.
그니까.
일정.
아, 루틴?
열정파예요, 열정파 완전.
왜 근준 선수는 열정이 없으신?
그런 뜻이 아니죠.
<laughs> 열정 있으시잖아요.
네? 사실 시범 경기 때 왔었어가지고 좀 더 굳은 다짐은 있지만 어색하지도 않고 그때도 너무 정규리그 같은 느낌으로 시합을 했었어가지고 좀 기대되고 또 저희가 준비했던 걸 잘 준비한다면 이번 시즌 좀 잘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기대감이 있어요.
<laughs> 대도 선수.
컨디션이 별로예요.
이런 말 나가면 안 되는데. <laughs> 실패?
컨디션 관리 실패. 이제 이유를 찾아봐야죠, 차차. 네. 오늘 기분이 어때요?
저요?
네.
설렙니다.
공식 데뷔전 아닌가요?
맞아요.
좋은 기운이 있겠죠, 피디님한테?
아니, 당연하죠.
지금까지 어땠어요? 피디님 인생에는 좋은 운이 많이 작용했나요? 아니면 범범! 아, 이거 끊어줘야지. 아.
<laughs>
야, 너 일 안 할 거야?
저는 하나 말씀드리면 진짜 승리 요정이라서.
승리 요정?
제가 올해는
어디에 썼는데요? 더 이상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아니.
신빙성이 딱히 오진 않네요.
아니, 왜?
원래 과거를 보면 미래를 알 수 있거든요. 아니에요, 아닌 것 같아요.
아니, 진짜예요.
농구를 한번 보시죠.
<laughs> 오늘 한번 보시죠.